세계 최고의 부자 탑10. 오늘은 포브스가 발표한 2024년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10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들을 통해 우리가 꿈꾸는 미래의 모습을 상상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10위 스티브 발머 LA 클리퍼스. 그의 순자산은 1225억 달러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전 CEO로서 그는 회사를 글로벌 IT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현재는 NBA팀인 LA 클리퍼스의 소유주로 스포츠에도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9위 세르게이 브린 구글. 아홉 번째는 세르게이 브린으로 순자산은 1304억 달러입니다. 래리 페이지와 함께 구글을 설립한 그는 현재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8위 래리 페이지 구글. 여덟 번째는 래리 페이지로 그의 순자산은 1361억 달러입니다. 구글의 공동 창업자인 그는 인터넷 검색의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사용하는 그 검색 엔진, 바로 페이지의 작품이죠. 두 창업자의 혁신 여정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미래에 나타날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이 어떻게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놀라움을 줄지 기대가 됩니다. 창의력과 기술이 결합하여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여는 것은 우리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상상만으로도 흥미진진합니다. 7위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일곱 번째는 빌 게이츠. 그의 순자산은 1379억 달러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설립하고 이제는 자선 활동에 열심인 그는 진정한 거인입니다. 게이츠 재단의 선한 영향력은 전 세계에 미치고 있습니다. 6위 워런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여섯 번째는 워런 버핏. 그의 순자산은 1499억 달러입니다. 오마하의 현인으로 불리는 그는 투자계의 전설입니다. 버핏의 성공 비결은 꾸준한 투자와 절제된 생활 방식에 있습니다. 우리도 그의 예를 따라야 하겠죠? 5위 래리 앨리슨 오라클. 다섯 번째는 래리 앨리슨으로 순자산은 1747억 달러입니다. 오라클의 창립자로서 그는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의 혁신을 이끌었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화려한 요트 위에서 바다를 유유자적하며 삶을 즐기는 모습을, 요트가 파도를 가르며 나아갈 때 바라보는 일출과 일몰은 분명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입니다. 4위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네 번째는 마크 저커버그. 그의 순자산은 1805억 달러입니다. 페이스북의 창업자이자 소셜미디어 분야의 선두주자인 그는 이제 가상현실 분야까지 선도하고 있으며 그의 다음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3위 베르나르 아르노와 가족 LVMH. 세 번째는 베르나르 아르노와 그의 가족입니다. 그들의 순자산은 1874억 달러로 LVMH 그룹은 세계 최고의 명품 브랜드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루이비통이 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소유하고 싶어하는 루이비통. 그 매력에 빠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2위 제프 베이조스 아마존. 두 번째는 제프 베이조스로 그의 순자산은 1970억 달러입니다. 아마존은 이제 책 판매 사이트를 넘어서 세계 최대의 온라인 쇼핑몰이 되었죠. 베이조스는 이제 우주 여행 사업까지 진출하며 새로운 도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1위 일론 머스크 테슬라 스페이스X. 대망의 첫 번째 주인공은 역시 일론 머스크 형님. 그의 순자산은 무려 2437억 달러로 다른 이들을 압도해버리네요. 테슬라의 전기차와 스페이스X의 로켓 발사 성공으로 그는 진정한 혁신가로 불리고 있죠. 아마 머지않은 미래에 머스크가 화성에서 고급 빌라를 짓는 날이 올지도 모르겠네요. 이렇게 2024년 포브스가 발표한 세계 최고 부자 탑10을 알아봤습니다. 이 세계 최고의 부자들이 여러분에게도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들은 단순히 부를 축적한 것이 아니라 혁신과 성장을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며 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업적과 성공 스토리는 우리 모두에게 꿈을 키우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